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 간구하노라. 삼박자 축복 여기 오신 모든 분들 다 받아 누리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잠깐 전하고 간단하게 전하고 찬양 예배로 시작을 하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1절에서부터 17절까지 보겠습니다. 누가복음 17장 11절부터 17절까지입니다. 찾으신 줄 알고 같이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실 때에 사마리아와 갈릴리 사이로 지나가시다가 한 촌에 들어가시니 문둥병자가 10명이 예수를 만나러 멀리 서서 소리 높여 가로되 예수 선생님이여 우리를 긍휼히 여기소서 하거늘 보시고 가라사대 누가 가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하셨더니 저희가 가다가 깨끗함을 받은지라. 그 중에 하나가 자기의 나은 것을 보고 큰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돌아와 예수의 발 아래 엎드려 사례하니 저는 사마리아인이라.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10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아홉은 어디에 있느냐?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니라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시니라 하시더라.
아멘.
저희가 남한에 1600만 명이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400만 명만 아버지께 와서 감사를 드리고 있습니다. 나머지는 9명의 문둥병자같이 어디로 갔습니다. 이유도 많습니다. 나는 목사 때문에 시험에 들어서 나는 안 가. 나는 사모 때문에 시험에 들어서 안 가. 나는 장로, 권사, 집사, 좌우저 핑계도 많습니다. 그들은 다 구원을 받았으나 팽개치고 갔습니다.
여기에 있는 우리 모두의 책임도 됩니다. 그들을 다시 데려와야 됩니다. 다시 1600만 명을 만들어서 그들과 같이 힘을 합해서 3200만 명의 성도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야 우리가 저 이북에 가서 복음을 전합니다. 예, 통일이 멀지 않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10명의 문둥병자 중에서 9명이 되지 말고 딱 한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와서 감사드리며 예수님께 사례드리는 그런 우리가 되어야 됩니다.
아멘. 아멘.
10명이 목사가 되면 뭐합니까? 목사가 되어서 너 병 고쳐줄 테니까 집 한 채 바쳐. 너 하나님이 3천만 원 바치래. 안 바치면 가족이 잘못돼. 공갈 협박합니다. 그런 사기꾼들 목사들이 있습니다. 또 어떤 목사가 있느냐? 교회 돈을 갖다가 도박까지도 하고, 심지어 그 돈 가지고 다른 곳에 쓰다가 망신까지도 당합니다. 큰일이 났습니다. 대한민국에 큰일이 났습니다. 여러분들 빨리 깨어나셔야 됩니다.
아멘.
빨리 회개하셔야 됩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출애굽 시키실 때 모세에게 기적을 보이라고 합니다. 10번의 기적을 보입니다. 바로왕이 자기 아들이 죽고 나서야 그제서야 이스라엘 백성들을 풀어줍니다. 그래도 또 정신을 못 차립니다. 저들을 다 보내면 누가 농사를 짓고 누가 일을 하랴. 왜? 이스라엘 백성들은 종으로 썼었거든요. 병마를 데리고 쫓아옵니다. 하나님께서 너희들 잘하고 오거라. 모세한테 홍해바다를 가르쳐서 지팡이로 가르쳐서 갈르거라. 그래서 싹 피신을 시킵니다. 근데 놀라웠게도 바닷속이 진흙이어야 되는데 아스팔트 같이 평평했다고 합니다. 하나님이 예비를 해놓으신 겁니다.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다 건너고 로마 병정들이 홍해바다 가운데 들어왔을 때 물이 싹 합쳐져서 몰살을 시켜버립니다.
우리 대한민국 백성들을 하나님께서 정신 안 차리시고 회개 안 하시면 그렇게 몰살을 시킬지도 모릅니다. 제가 하나님이 나를 공중 위로 올리셔서 대한민국을 하늘로 올리시더라고요. 근데 남북한이 올라오는데 깨끗했습니다. 사람 하나 없었습니다. 아름다웠습니다. 조금 있으니까 토끼같이 귀엽게 변했습니다. 그러다가 토끼가 또 땅으로 변하더니 가에서 크리스마스 트리같이 반짝반짝 빛납니다. 대한민국 땅이. 그러더니 대한민국 땅이 하늘로 올라왔으니까 밑에도 하늘입니다. 거기서 하늘문이 이렇게 열립니다. 그런데 그 땅에는, 그 아름다운 땅에 사람이, 짐승이 하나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나무만, 깨끗하게 청소된 나무만 보였습니다. 하나님이 대한민국을 천국, 천년왕국으로 쓰실 모양입니다. 여러분들이 회개 안 하시면 진짜 하나님이 쓸어버리십니다. 진짜입니다. 성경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소돔과 고모라, 노아의 방주. 회개하시기 바랍니다. 빨리 내가 9명에서 벗어나서 한 명 감사드리는 그 줄에 서시기 바랍니다. 재림 예수님께서 오실 날이 멀지 않았다고 합니다. 모든 분들이, 예언하는 분들이 다 그렇게 예언을 합니다. 근데 예수님이 오실 날은 그 어느 누구도 모릅니다. 우리는 하루빨리 기름 등잔에 기름을 채워서 신부이신 예수님이 오실 때 맞이하셔야 됩니다. 예수님 오셨을 때 우리 기름 채워야 돼. 가서 넣고 와봤자 예수님이 그러십니다. 나는 너희가 누군지를 모르노라. 그럼 그 사람들이 지옥으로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정신 차려야 됩니다.
저는 포항에서 너는 여기서만 있어. 그래서 밖에 안 나오고 포항 예수 쉼터 기도회에서만 저는 사역을 했습니다. 근데 요 근래는 이제 밖으로 내보내십니다. 이제는. 그래서 여기가 첫 사역지로 지금 오늘 두 번째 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늘에 신령하고 땅에 기름지고 아름다운 복이 가득 임하시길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우리 빨리 회개기도 하셔서 아버지께서 오셨을 때 사랑하는 내 아들아, 사랑하는 내 딸들아, 너희가 수고한 것을 내가 아노라. 등을 따닥따닥 두들겨 맞는 우리가 되시길 바랍니다.
아멘.
말씀을 맺겠습니다.
아멘.
내일 또 여기에서 예배가 있습니다. 오후 2시부터 오늘같이 이렇게 예배가 있습니다. 오셔서 많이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 찬양을 드려서 황송하지 한 마리를 바치시는 여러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아멘.
내가 이 백성을 지음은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아멘.
이사야서 43장 21절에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아버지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골고다 언덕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 만들고 우리 죄를 다 사해 주신 이유가 우리가 찬송을 받기 위해서 그러신답니다. 고맙죠?
아멘.
감사하죠?
아멘.
여기에 청지기이신 고성용 목사님을 모셔가지고 잠시 말씀 듣겠습니다. 모시겠습니다. 나오십시오. 광고 말씀이라도 안 하실랍니까? 아, 제가 할까요? 지금부터 찬양 예배로 드리겠습니다. 여기 오신 분들은 한국식들을 다 하셔야 됩니다. 미리 준비하셔갖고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은 저기 비디오로 찍어서 그것을 편집을 해가지고 저희 카페 회원들이 한 3만 명 됩니다. 그리고